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어 그거 마지막에 그거 채널 보니까 조회수가 일 회를 달성했는데요. 목표가 너무 낮죠? 그냥 농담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한번 음, 특별한 보너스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어, 보너스 영상을 가져갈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뿅! 어떡해요? 잘, 잘 찍었죠, 이거? 오, 진짜 잘 찍어놨죠? 진짜, 와, 진짜 못 썼어. 자기가 쓰는 건데, 이게 그냥 아재 개그로 그냥 보너스 영상으로 <laughs> 찍은 겁니다. 어, 어때요? 그래서 이 동영상은 그 그냥 스낵 비디오로 그냥 이렇게 진행해서 줄 건데요. 자, 어떻게 동영상을 재밌게 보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뿅!